할렐루야. 우리 목요 성령 집회 사랑하는 성도들과 복음의 동역자들을 위해서 환난의 때에 가져야 할 구원의 확신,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구원의 확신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세 번에 나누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아는 것이 구원의 확신을 갖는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죽음을 맞게 된다면 천국 갈 확신이 있습니까? 모르겠다고 말하는 것은 겸손의 표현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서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셨기에 이 구원에 대한 질문에서만은 확실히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기독교 신앙은 크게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는 믿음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있습니다. 구원받는 믿음은 강하고 약한 것이 없습니다. 구원받는 믿음은 잘 믿고 못 믿고 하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구원받는 믿음은 있든지 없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선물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됩니다. 구원의 선물을 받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렇다고 자신을 자랑하고 구원받지 못한 이들을 미워하거나 업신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구원받는 믿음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말씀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믿는다는 것과 받아들인다는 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영접한 자는 곧 믿는 자입니다. 구원의 선물, 영생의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으면 구원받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믿음이 있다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그래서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고 고백하는 것은 교만이 아닙니다. 주저없이 확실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믿음을 확신하는 것은 구원의 시작입니다. 구원의 출발입니다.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구원받은 믿음의 사람이 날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삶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날마다 힘있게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면서 살다 보니까 힘이 들고 낙심되고 걱정과 염려 속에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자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고 후자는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는 믿음은 있지만 믿음으로 사는 삶이 약한 이들이 있습니다. 신앙훈련을 지속적으로 하지 않아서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거의 없고 말씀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기도와 예배를 정기적으로 드리지 않고 성도의 교제가 없이 믿지 않는 이들의 영향을 더 많이 받으면 믿음으로 사는 삶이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믿음으로 사는 삶이 약할 수도 있고 강할 수도 있지만 구원받은 믿음은 있든지 아니면 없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그 순간부터 우리는 구원의 선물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확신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단 한 번이면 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아십니까? 예수님의 음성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문을 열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할 때 구원을 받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임재하십니다. 내주하십니다. 단번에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임하여 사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강렬한 경험이 있어야 구원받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그런 강렬한 경험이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로부터 사망 권세로부터 구원해 주신 유일하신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열려졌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그 순간에 완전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영적으로 갓 태어난 상태입니다. 구원은 받았으나 신앙의 성장이 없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이제 성장을 위한 과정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잘 먹고 잘 싸고 늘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신앙 성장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교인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신앙 성장이라는 것을 모를까요? 첫째, 구원받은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구원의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단지 교회 생활에는 익숙한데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할 수는 있지만 영적인 생명이 없고 내적인 변화가 없다면 당연히 신앙생활은 불가능합니다. 둘째, 신앙의 성장을 누군가 가르쳐주지 않고 훈련시켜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믿음은 분명히 있는데 좋은 성장 과정을 경험하지 못하면 믿음이 더 이상 자랄 수 없습니다. 주일에 한번 설교를 듣는다고 신앙 성장을 기대하는 것은 오산입니다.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전도에 대해 훈련을 받아야 정상적으로 신앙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빛난이슬교회에서 진행하는 생명의 삶 제자훈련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을 버리지 못할 때 신앙 성장이 어렵습니다. 염려, 근심, 나쁜 습관, 게으름, 교만, 악독 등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회개하고 버려야 합니다. 그럴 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제 구원받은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구원의 확신은 감정적으로 체험으로, 감정적 체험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몸을 떨면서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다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조용히 영접하더라도 구원받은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구원의 확신은 크게 두 가지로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외적인 증거입니다. 또는 객관적인 증거입니다. 이것은 성경 말씀으로부터의 증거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다고 말씀하셨으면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믿는 자는 영생을 소유했습니다. 진실로를 두 번이나 반복한 것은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영생을 소유했음을 믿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영생은 지금 얻는 것입니다. 심판은 미래의 일입니다. 이 심판은 죄에 대한 심판이기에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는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영적 상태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영생은 주었다 빼앗, 빼앗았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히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는데 누가 우리를 멸망시킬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는데 어디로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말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고통을 주어서라도 돌아오게 하십니다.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구원의 선물을 주셨으면 절대로 빼앗아 가지 않으십니다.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고 절대로 멸망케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이 약속하셨기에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구원에 대해 의심이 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입니다. 범죄하게 되면 주관적인 확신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나 객관, 객관적인 구원은 그대로 있습니다. 의심이 든다고 구원받지 못한 것은 아닙니다. 의심은 생각입니다. 생각은 왔다 갔다 제 마음대로입니다. 의심이 생겼다고 해서 구원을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으셨을 때 나도 하나님의 손을 붙잡습니다. 그러나 어떨 때는 내가 피곤하고 약해서 그 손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가 의심이 들 때입니다. 믿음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손을 놓았어도 하나님은 잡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팔은 변함없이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둘째, 구원받았음을 확신할 수 있는 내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이것은 주관적인 증거 또는 성령의 내적 증거 또는 성령의 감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 내적인 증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 십일 절 십이 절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아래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으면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육 절 후반부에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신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 없습니다. 이 영적인 사실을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증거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님이 아니시면 아무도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것은 아무도 할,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니 하시나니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 그 마음의 구원의 확신, 곧 내적 증거가 있는 사람입니다. 성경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성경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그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계십니다. 성령님은 성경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을 수 있도록 감동해 주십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증언해 주십니다. 이것이 곧 구원의 확신의 증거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을 때 비로소 신앙의 성장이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동역자, 이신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은 환난의 때입니다. 이때에 무엇보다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을 때 두려움을 이기고 강하고 담대하게 승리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에 관한 말씀을 계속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을 위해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와 사망 권세에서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감동해 주시고 내 마음속에 내주하셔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해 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환난의 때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날마다 성장하는 믿음, 승리하는 믿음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